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초록뱀 미디어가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478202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2년 1월 13일 목요일 오후 6시 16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초록뱀 미디어는요, 제가 직접 추천했었던 종목이고요. 저희 동학개미TV에서는 이 추천 매수가가 2,600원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제가 4,200원으로 설정을 해 드렸고요. 목표가 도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200원에서 매도 의견을 드렸긴 했는데요. 당일날 4,200원 갔을 때 그 자리에서는 바로 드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 전날에 목표가 4,200원이다 라고 분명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도달했었고요. 그리고 못 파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계속 했었는데 이게 계속 흐름 자체가 별로 안 좋게 보여가지고 어쨌든 이 3,000원 위에서 전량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직까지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갖고 있는 부분이 크게 없습니다. 아직까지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이 제가 어제 방송에서 뭐라고 했냐라고 했을 때 2,700원 아래 구간으로 온다면 재매수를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마찬가지 2,700원 아래 구간으로 좀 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에 몰빵을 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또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나누어서 산다라고 하면 주가가 빠졌을 때 충분히 단가를 낮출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 5자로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이 회사는 아직까지 호재가 크게 밖으로 아직까지 뭔가 나온 게 아직까지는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제일 큰 호재는 누가 머리 뭐니 해도 유수가 제일 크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제2의 오징어 게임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이미 촬영이 끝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넷플릭스죠.
넷플릭스를 통해서 방송을 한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이 유스 외에도 나의 해방일지 요런 드라마도 현재 또 제작을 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결혼작사, 그 다음에 이혼 작곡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시즌 3가 올해 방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아마 다른 드라마가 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 이승기, 그 다음에 이선희, 그 다음에 윤여정, 요렇게 윤여정, 그 다음에 이서진, 요렇게 해가지고 요 사람들이 소속된 회사가 바로 후쿠 엔터테인먼트라고 합니다. 이 회사를 갖다가 인수를 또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올해 아마 유스 관련해 가지고 판권 계약이 많이 나올 수 있다. 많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라고 봤을 때, 이 회사는 또 이 IHQ가 운영하던 채널을 인수를 했다. 이런 부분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엔터테인먼트와 채널, 그 다음에 드라마 제작까지 해가지고 지금 요 세 가지를 모두 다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세 가지를 다 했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 리스크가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초록뱀 미디어는 그렇게 자금이 없어 보이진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올해 NFT 사업을 한다라고 하는 명분으로 인해 가지고 특히나 작년에 이 유상증자 1,100억입니다. 1,100억 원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이 부분이 아마 올해 긍정적인 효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업비트 들어보셨죠? 가상화폐 거래소거든요. 업비트가 유상증자에 또 참여했다. 이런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NFT 사업 관련해 가지고 또한 이 가상화폐로 엮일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록뱀 미디어 이제 뭡니까? 다시 제가 예전에 추천했었던 그 가격 아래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다시 한번 재매수를 해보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4분기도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그래도 2021년에 초록뱀 미디어 영업이익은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1, 2, 3분기 모두가 지금 보시게 되면 흑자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채는 많이 낮췄어요. 44%로 훨씬 더 내려갔고요. 당자 비율 145%, 유보율 173%까지 올라갔습니다. BPS가 1253원입니다. 800원부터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장부상의 가치가 알게 모르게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록뱀 미디어 메타커머스 설립해가지고 이제 live commerce 시장 선도할 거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웹툰 플랫폼 전략적 투자라고 해가지고 타코미디어의 전환사채를 60억가량 취득을 했고요. IP 영역 확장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존재를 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 키움증권에서 또 보시게 되면 초록뱀 미디어에 대해서 NFT 등으로의 확장성을 기대해 볼 만하다. 투자 의견과 목표가는 따로 제시하지 않았지만 올해 괜찮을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요 회사가 괜찮고, 그리고 콘텐츠 지식재산권 IP 헤게모니는 방송국에서 제작사로 넘어오는 가운데 여전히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오니지널 작품은 여전히 제작과 투자 영역의 IP를 소유하는 구조였다면서 이번 얼라이언스는 사전 제작을 통해 가지고 제작사의 IP 확보가 가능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작년하고 올해는 또 다른 철업뱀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요 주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 바닥을 찍고 나서 오랫동안 굉장히 긴 횡보를 했었고, 그 이후에 4270원까지 찍었다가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상승 부분을 거의 다 지금 현재 반납을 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 투신에서 좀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69만 주의 투하가 나왔고요. 금융투자와 그래도 다행히 금융투자에서 조금 사줬고, 개인들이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지금 모아가고 있다. 요런 형국이 조금 보여집니다. 수급이 지금 안 좋습니다. 투신에서 물량이 굉장히 많은 물량이 좀 나오고 있는 것으로 현재 보여집니다.
그래도 이 종목 지금 자리보다도 더 계속해서 빠지기만 할 것이냐, 저는 그렇게 되기는 어렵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혹시라도 이 종목 빠진다라고 하면은 그 아래 구간에서 아래 가격에서 적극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오면 제가 또 방송을 통해 가지고 한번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사서 올라가면 이번에는 이 폭보다 조금 더 많이 먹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파신 분도 있고 못 파신 분도 있지만 그래도 최후 마지노선 3,000원으로 잡아드렸고 3,000원에 전량 매도하다라는 이야기 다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손실 보는 부분은 없다. 다만 이제 이익이 조금 많이 깎이신 분들은 여전히 존재하더라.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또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